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비 너무 많이 왔는데 괜찮으셨어요?
네.
저 어저께 무서워가지고 못 나왔어요.
우리는 괜찮죠. 전도 사람들.
저희 집 있는 동네는 괜찮았어요. 근데 김해 시내는 난리가 났어요. 시내에도 또랑이 있었는데 그게 넘쳐서 막 대피하라 그러고, 그 김해시에 큰 무덤이 있거든요. 그거 무너진다고 막 계속 그거 뜨고 그 옆에 가지 마라고 뜨고, 또 그 동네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그 하천 범람한다고 계속 뜨고. 근데 저희 집에 이렇게 또랑이 있어요. 저희 집에 이제 무척산인데, 무척산이 이제 기도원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고신에서 하는 건데, 거기 위에 올라가면 진짜 큰 연못이 있어요. 그 산 위에. 너무 신기하게. 연못이 너무 커요. 초록색 그 깊은 물이 그 산 위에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물이 없으면 그거를 이렇게 좀 흘려내려 보내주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물줄기 저희 딱 밑에거든요. 저희 집이. 그래서 저희 집 옆에가 도랑이에요. 그 도랑이인데 그 어르신들한테 제가 여쭤봤거든요. 근데 그 도랑이 넘은 적은 한 번도 없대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그 산물이 다 내려오면 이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산밑이다 보니까 이제 지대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다 내려가나 봐요. 예전에 그 낙동강에서 뚝이 터져가지고 또 그 낙동강 물이 이쪽 확 넘쳤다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이 넘쳤는데 저희 집 밑에까지만 또 물이 들었다 하더라고요. 이쪽까지, 저희 집까지는 물이 안 올라왔대요. 낙동강 물이 넘쳐도. 그래서 이제 그때 이건 저희 비공식적인 건데, 그때 그 낙동강이 안 터졌으면 그 물이 부산을 덮쳤대요. 그래서 이제 그게 터져서 낙동강 그 물이 그쪽에서 터져가지고 이 부산을 안 덮쳤다고 이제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저희 집은 이제 한림이라는 곳이 옆에 있는 곳인데 노무현 생가가 있는 곳이에요. 저희 동네가. 그래서 그쪽 동네는 또 굉장히 화포천 늪이 있어요.
그쪽 동네가 늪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물을 담고 있는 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늪인데 참 신기하죠. 그 많은 물이 오면 나무가 그 버드나무가 되게 되게 많거든요. 큰 나무가. 그런 그 버드나무를 차고 넘쳐요. 그 늪에서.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요. 그러면 비닐하우스도 다 잠겨요. 근데 그런 줄 알고 농사를 짓는 거예요. 거기 사람들은. 이렇게 비가 오면 그래서 다 잠겨요. 그쪽에 늪이. 마을, 옛날에 한림에도 태풍이 와가지고 잠겨가지고 한 보름 이상 물속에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늪이 그렇게 넓은데 그 물을 다 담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게 너무 신기한 게 거기서 그렇게 물을 안 품고 있으면 그 물이 다 한꺼번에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거기 그렇게 늪이 생겼기 때문에 그 물이 한꺼번에 안 내려오고 잠그고 있는 거죠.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 화포천에서 그렇게 그 정말 물이 많이 고여 있어요. 그 너른 땅에. 그렇게 잠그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피해가 없는 거죠. 덜한 거죠. 비가 많이 와도. 그래서 중간에 그렇게 늪이 생겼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연을 참 신비롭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그곳을 지나오다 보니까 역시 그 나무들이 다 잠기고 비닐하우스들이 다 잠겨서 물을 거기 품고 있더라고요. 화포천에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랬고, 저희 집은 별 지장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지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힘이 좀 빠졌습니다. 힘이 빠진 이유가 항상 부족한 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칭찬받을 수 있을까? 내가 정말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건 아닐까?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고 내가 하지만 결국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이 살아있어서 그런 것들이 비워지지 않는 것들을 매일 치면서 말씀 속에 있거든요. 제가 말씀 속에 예배 속에 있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그게 탁 밀려오는 거예요, 저한테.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첫 설교를 하시는 것에 계속 그 연장이거든요. 제가 그 산상수훈이라고 그 말씀을 갖고 계속 메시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 때입니다. 그 7장의 15절부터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이. 근데 이 17장 15절의 앞부분의 메시지를 보면서 정말 우리가 바로 인도받고 바로 말씀 속에 예배 속에 있어야 되겠구나. 여러 가지 것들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7장 15절에 보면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많다는 거거든요. 교회에서 양의 옷을 입고 있지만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이렇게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는데 그 좋은 열매를 맺으면 이렇게 좋지만 나쁜 열매를 맺으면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0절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열매는 어떤 열매들을 맺고 있는지, 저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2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계속 주여 주여 하면서 계속 말씀 전하고 듣고 전도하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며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습이 과연 내 모습은 아닐까라고 참 묵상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하고 찬송하지만 내 마음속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만이 심판하실 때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하나님께서만 아실 거고요. 이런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 교사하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우리는 속고 있지 않나 이런 걸 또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에 그 하나님의 교회에서 온 전도하러 온 사람들에게도 저는 그때 그분들에게 그건 이단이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당신들 참 진리 성경 말씀 예수님을 깨닫고 나면 그 세월을 아까워서 어떻게 할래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일이 저에게도 닥친 거였어요. 그 25년가량 전도한다고 그렇게 훈련받았던 그 말씀들이 저는 말씀 속에 있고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주여 주여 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내어 쫓고 많은 권능도 행했지만 하나님께서 나 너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우리가 예수님이 그렇게 예수님의 일을 한다고 했는데 막상 예수님께서 너 도무지 내가 너 몰라 밝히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다. 너 누구냐? <laughs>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리고 우리가 본 모습은 선지자들이고, 선지자들이라는 것은 이렇게 목회자들이거든요. 말씀을 전하고 양들을 이끄는 사람들인데, 그 선지자였었고 이적도 행하고 기적도 평하고 귀신도 내어쫓고 이렇게 목회를 했는데 막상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냐면 나 너 몰라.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들이 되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모습은 어떤가? 지나온 세월들을 보게 되었고, 저는 그렇게 바닥이라고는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크게 정말 낙심한 적은 없었어요. 근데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 모습이 정말 새로운 단을 쌓을 시간표가 아닌가, 우리가 정말 이 반석 위에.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나 너 몰라, 너 누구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냐면 행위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의 열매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행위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잖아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린 참 제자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믿음, 행위. 24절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예수님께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 행하는 자는 우리가 진실로 행해야 되지 주여 주여 하면서도 거짓으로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됩니다. 거짓 성도들이 되면 안 됩니다. 이때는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느냐 중에 하나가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없고 확신이 없지만 그래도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정말 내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느냐. 혼자 있을 때. 그게 진정한 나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합니다. 정말 혼자 있을 때 내가 무엇을 하는지 그때의 나의 본 모습이라 그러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럴 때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사람들에게 이제 잘 이렇게 잘 지내고 좋은 말하고 이렇게 잘 지내지만 정말 혼자 있을 때는 무엇을 하는지 저와 여러분이 좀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계속 말씀 묵상하고 있거든요. 말씀 묵상하고 찬양 듣고 일상생활이 거의 정리가 되었어요. 코로나 이후로 거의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우스갯소리로 사람을 안 만나니까 카드값이 좀 많이 작아지더라. <laughs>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사람을 좀 정리하고 만남을 좀 정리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묵상하고 이렇게 계속 준비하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때 혼자 있을 때의 모습이 그 진정한 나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혼자 있을 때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기를 원합니다.
아침에 눈 뜨면 고백하고 저녁에 눈 감을 때 또 고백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하고 눈 뜰 때 시작해서 예수님 생각하고 눈 감을 때 예수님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잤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 후에 그 반석을 세워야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든든한 반석, 그 주춧돌이 단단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되게 집을 또 쉽게 짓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가격을 되게 저렴하게 해가지고 조립식처럼 집을 이렇게 떠서 옮기고 떠서 옮기고 이런 집을 짓더라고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데 태풍이 오면 얼마나 불안할까요? 저희 집에 작년에 2층에 이렇게 판넬을 붙여놓은 게 태풍에 판넬이 떨어져서 나가고 스티로폼만 남아있어요. 그런데 그 조립식으로 지은 집들이 태풍이 불고 이렇게 하면 정말 그 밑에 그 단단한 이렇게 주춧돌이 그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서 되게 걱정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또 그런 집들을 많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쉽게 그냥 주문하면 집을 떠서 옮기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지금 되게 유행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뿌리가 주춧돌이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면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내리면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말씀 위에 깊이 뿌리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속 말씀으로 이렇게 양육되어지고 삶을 이어나갈 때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우리가 이렇게 태풍이 오면 걱정하잖아요. 물이 넘칠까, 뭐 어떤 하수구가 막히지 않았을까. 어저께 하수구 막혔나 제가 그렇게 끄집으로 다니려고 비 맞고 다녔거든요. <laughs> 이렇게 집을 둘러보고 살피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점검하지 않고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정말 악한 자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두루 찾아 공중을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말씀 듣지 못하게 하고 은혜 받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는 어둠의 영들이 있거든요. 이 지역에 역사하는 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후에 반석 후에 말씀 후에 세우는 든든한 집을 세우는 든든한 집은 교회거든요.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교회예요. 교회당도 중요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회, 그 말씀으로 항상 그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매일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 속에 있을 때 우리 교회의 영이 건강해지거든요. 영이 깨어 있어야 되지 영이 죽으면 모든 것들 다 잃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이 어떤 모양이든 힘들든 어떤 모양이든 정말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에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오기를 원합니다. 지쳐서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지쳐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힘들어할 때도 있지만 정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또 다시 일어나서 단을 쌓고, 단을 쌓는 거는 예배거든요. 예배 단을 쌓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피입니다. 피의 언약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오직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덧입었을 때 죄사함 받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야 됩니다. 다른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바를 때 우리는 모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우리가 자랑할 게 없다 했습니다. 세상 문화, 세상 것들 바라보지 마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 우리 그 믿음, 그 믿음 위에 반석 위에 굳게 세우는 교회, 저와 여러분 그 교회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모래 위에 교회를 세우면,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창수가 나고 비가 오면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는 주여 주여 하고 계속 주님 주여 주여 하고 외치고 예배드리고 교회 예배를 드렸지만 내 속에 정말 진정 구원의 역사가 있는지 항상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와, 정말 내가 행위, 믿음, 이런 것들이 내가 믿음으로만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믿음으로 인해서 나의 영혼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영혼을 주관하시고 어떤 행위들이 그리스도의 언약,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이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겠어요? 우리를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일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매일 점검하고 주여 주여 하면서 내가 정말 진정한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지, 주여 주여 하고 예배드리면서 정말 내 행실이 어떤지, 우리가 정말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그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그 기쁨, 감사가 넘칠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참 기쁘고 예배드리면 영혼이 살아나고 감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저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정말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삶이 주여 주여 하면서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가 있는지 깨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했으면 좋겠다. 말씀 잡고 야곱이 일어나서 돌단을 쌓았고 또 아브라함도 제일 움직이면서 단을 쌓기 시작했거든요. 단. 우리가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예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순위 바꾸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예배 드릴 수 없는 환경도 옵니다. 그렇지만 내가 교회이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에서 예배 드리면 됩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단을 쌓으면 되거든요. 교회당에 와서 꼭 교회당에, 주일은 교회당에 꼭 와야 돼. 이게 아니라 정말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내가 교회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단을 쌓자, 예배를 드리자, 항상 묵상하자, 말씀 묵상하자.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게 그게 예배예요. 찬송하는 게 예배거든요. 기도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항상 예수님 생각하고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복지가 <laughs> 요람에서 <laughs> 무덤까지 복지가 되면 참 좋듯이 우리는 정말 눈 뜨면서 눈 감을 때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따뜻한 품 속에서 참 위안을 얻고 참 평안을 얻고 참 치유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묵상하면서 나의 삶을 점검하고 오직 눈 뜨면서 눈 감을 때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예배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